<목소리> <목소리> 안녕하세요. 원더림 채널의 옥돌맨 이용석입니다. 오늘은 스매치 헤비 투 싱글. 오늘 들수 있는 컨디션 안에서 가능한 무거운 무게를 실시한 이후에 이제 해당 무게에서 조금씩 중량을 줄여서 볼륨을 채우는 방식으로 운동을 해볼 예정입니다. 목표는 120kg. <목소리> 오늘 무게 올라가기 전에 워밍업으로는 3 포지션 스네치. 바닥에서 하나, 로우행에서 하나, 하이행에서 하나 실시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무릎 경지를 하고 스네치를 들어갔었는데, 어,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 퍼스트 풀에서 세컨드 풀 넘어가는 그 트랜지션 구간이 자세가 굉장히 잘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릎 구간 주변에서 3 포지션으로 조금 더 연습을 해놓고 무게로 올라가려고 해요. But I'm certain. Take a peek around and close the curtains. If I look and now I'm oh, here like curses. It. When I see the sun, I'm so uh. Cause what we see like isn't really that person. Still, well certain, hey. but we are they day, we're hurt? And I say, go hey. Hey. Everybody wants something. They ain't looking for suffering. Hey. They just want to be comfy. Yeah. Everybody online thinking like, hey. "Wasn't he lovely?" Yeah. But they don't know that he flew out to Dubai with his mom's money. Yeah, yeah, yeah. Hey. 자, 이제, 3 포지션 스네치가 모두 끝났고, 앞에서 좀 출력이랑 자세에 집중하면서, 어, 실시했다면은, 이제는 앉아 바퀴를 시작하면서 무게를 계속 올라갈 겁니다. 자, 이제 오늘 계속해서 무게를 올라가는데, 제가 오늘 평소 데일리 트레이닝에서는, 제가 원래는 90% 이상 중량, 100%가까운 중량을 거의 잘안 달아요. 그이유는 제가 이제 리커버리, 회복력이 굉장히 안 좋아서, 고중량으로 그 운동을 하고 나면 한동안 마티이가 갑니다. 근데 오늘은 좀 도전적인 정신으로 한번 운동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운동일기 운동 얘기 올리면은 운동이 잘안 된다고 징징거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날은 스네치가 나름 만족스럽게 됐습니다. 115kg이 뭐 나름 만족스럽게 깔끔하게 잘 들렸어요. 그리고 120kg을 드는데 이거는 뭔가 115 했을 때는 120도 자신이 있었는데 생각처럼 잘안 되더라고요. 컨디션이 여기까지는 아니었나봐요. 아, 지난 시간에는 120kg을 잡았는데, 오늘은 안 들리네요. 자, 이제, 최종적으로 성공했던 115kg을 기준으로, 중량을 일정 퍼센트씩 낮춰서, 볼륨을 채우고 마무리합니다. 총두 번씩 두 세트, 한번더 내려서, 두 번씩 두 세트. 어 그리고 이제 작년에 딱 이제 5월 즈음 됐을 때쯤부터 고관절이 살살 말썽을 피우다가 거의 반년 가까이 작년 연말 운동일기 때도 말씀을 드렸었죠 고관절이 계속 컨디션이 오락가락 해가지고 하, 스쿼트를 정말로 많이 못 했다라고 했었는데 최근에 들어가지고 스쿼트가 고관절이 다시 편해졌어요 그래서 부쩍 스쿼트를 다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불편함 없이 거의 이전 컨디션을 좀 회복하고 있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파워리킹 계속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쿼트 보조가 좀 늘어야 주운동이 늘 거라, 바짝 밀어붙여야죠. 어, 오늘은 편집하면서 보니까 운동 영상이 상당히 짧네요 아무튼 뭐 앞에서 뭐 고중량을 다루고서 운동 반복 횟수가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펜들레이 로를 하고 마무리합니다 이제 두 번째 세트에 이제 같이 바벨을 사용해서 운동을 하던 파트너들이 p v 스 파이프를 가져와서 핸들레이로우를 상차 반동 없이 스트레트하게 좀되게 엄격하게 하자고 하셔가지고 했는데, 다음엔 노 카운트였어요. 근데, 살짝살짝 닿더라고요, 조금씩. 한번 닿기 시작하니까 자꾸 닿아들요 혹시 보이신가요? 바쁜 현대 운동인에게 보충제는 큰 도움이 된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북미척의 건강 보주식품쇼핑 마켓. 이 서플리먼츠. 다양한 보충제와 영양제를 잇닷컴을 통해 만나보세요.